아, 설운도가 오! 옷 입은 순서는?
설운도?
응.
설운도 옷 입은 순서?
응.
아, 약간 이거 어렵다. 어려워요.
이거 뭐, 이거 정답 뭔지 알아요?
뭐예요?
상하이, 상하이.
아! 잠깐만, 나 이거 아는데.
<laughs> 애장품을 찾아 어디든 간다. 안녕하세요. 감별사 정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뭐 바쁘게 살았습니다.
뭐 하셨어요?
앨범 준비도 하고 뮤비도 찍고 연습도 하고 너무 정신없이 살았어요. <laughs>
언니분이 그 스토리 올려주신 거 봤어요.
아, 맞다. 언니한테 찍는다고 할 때부터 언니한테 얘기를 했는데 언니가 너무 팬이라고 꼭 전해달라고.
아...
근데 제가 까먹고 말 안 해가지고
아이고, 아, 그래서 눈을 가리신 거예요? 어쩐지 자꾸 눈을 가리시더라고.
저희 언니 맞진 않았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광고주님을 모셨습니다. 아, 근데 진짜 가볍다. 왜 이렇게 가볍지? 저도 사실 이 제품을 쓰긴 하는데 일단은 한번 들어볼까요? noise cancelling이 되게 잘 된다고 하는데
정연 바보. 유정연 진짜 바보.
완전 들리는데? 아니, 노래가 안 들려요. <laughs> 아오, 들린다, 들린다. 와, 진짜 음질이 너무 좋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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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진짜, 진짜 안 들려.
정연 씨 오늘 뭐 먹었어요?
진짜 안 들려요. 아, 진짜 뭐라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렸는데 바보만 들렸어요. <laughs> 네, 오늘의 광고주님은 몰입에 즐거움을 주는 소니의 헤드폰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파이브. 제가 들어보니까 진짜 업계 최고 수준이 맞는 것 같아요. noise cancelling 너무 잘 되고 옆에서 진짜 그냥 노래를 불러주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정말로. 쓰는 순간 몰입이 딱 돼서 이동할 때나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그때 딱 몰입감 좋은 헤드폰 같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이백오십 그램이래요. 진짜 오래 써도 안 무거울 것 같고 또 무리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책을 읽든 또 가만히 있든 뭐라든 디자인이 예쁘니까 패션 아이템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음질에 착용감에 업계 최고 수준으로 noise cancelling까지 더한 헤드폰을 찾는다면 이 아이입니다. 소니.
어떤 게스트일 것 같아요?
오늘 게스트 알죠? 오늘 키오프잖아요. <laughs> 같은 샵이어서 오늘도 인사했어요, 샵에서. 한 번도 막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긴 한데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 벨 친구가 엄청 웃기다고 들었거든요. 애장품도 잘 가져오실 것 같아. 왜냐면 이제 내가 선배니까. <laughs> 그러면 오늘 게스트 빨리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뭐야, 커플 옷을 입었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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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별자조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Alright. 안녕하세요. 키스오브라이프입니다.
와, 아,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와. 와, 너무 나오고 싶었잖아요.
되게 아늑하네요.
아니 제가 멤버들한테 키오프 이제 나온다니까 나연 언니가 벨님 너무 좋아하시던데요?
음. <laughs>
<laughs> 벨 너무 좋다고, 너무 웃기다고.
아, 웃기다. <laughs> 나연 언니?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해요. 저도 진짜 좋아해요.
아니, 얼굴이 왜 빨개지시는 거예요?
그 언니가 좀 부끄러우면 얼굴이 좀 빨개져요.
네.
오늘 저도 너무 기대하고 왔어요.
아, 진짜로요?
네. <laughs>
어, 저희 초등학교 때 엄청 많이 쳤어요.
어떤 거?
Cheer Up도 막 추고.
Cheer Up 많이 치고. 혹시 나이가 어, 공사 년생,
저 공사 년생이에요.
공오 년생.
공오 년생. 아, 진짜 너무 어리다. 저희 그 최초로 제일 어린데. <laughs> 어린 친구, <laughs> 제일 어린 친구 아닌가?
진짜로요? The youngest인가요? 와우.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
괜찮아요. 제 내면에 서른세 살이 살고 있기 때문에
서른세 살 살고 있어요? 네. 왜요?
성숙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아,
어, 그래요?
들었어요. 약간
저도 내면에 약간 시, 아재 개그를 좀 많이 쳐가지고.
사십이요? 아, <laughs>
아재 개그? 아재 개그 나도 좋아하는데.
어, 진짜요?
네. 아, 설운도가 오, 옷 입은 순서는?
설운도?
서른도.
설운도 옷 입은 순서?
설운도 선배님을 모르는가 보다.
아이, 알죠, 알죠.
아, 그래요?
아, 약간 이거 어렵다. 어려워요.
이거 뭐, 이거 정답 뭔지 알아요?
왜?
상하이, 상하이.
아! 잠깐만, 나 이거 아는데.
<laughs>
장난 아니다.
쥴리 언니랑 나띠 언니한테 써먹어요.
그래, 그래야겠다.
음, 요즘 뭐 하고 지냈어요?
투어를 사십이 개국을 갔다 왔습니다.
사십이 개국?
네, 사십이 도시를
네, 사십이 개국.
그러면 그 얼마나 걸렸어요? 기간이?
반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오 개월?
반년을요?
네, 작년 이제 시월부터 서울에서 시작해가지고 미주, 유럽, 아시아까지.
음. 시작해서 유럽, 아시아, 이제 한국에서 앙콘을 하고
앙콘은 했어요?
아니요, 칠월 달 예정임.
아직 안 했어요.
칠월에.
네, 칠월 십팔 일, 십구 일.
어. 아, 진짜?
네.
어, 우리랑 겹치네?
어, 진짜?
<laughs>
안 돼!
그럼 나는 트와이스 선배님 콘서트 가야겠다.
안 돼!
아, 오세요, 오세요. <laughs> 저희 초대할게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갈게요. 가고 싶어요.
아니, 그래서 신곡도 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신곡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제 저희 신곡 타이틀곡이 Lips Hips Kiss고요.
Lips Kiss.
리피티라고 줄여 말하는 게.
Lips Hips
해. 립.
아, 어린애들이 참.
Kiss. <laughs> 아!
애들도 참.
오해하면 안 돼요.
파격적이죠.
또 이제 K-Bye, 오케이를 줄인 K-Bye.
아, 네.
또 총 일곱 개의 수록곡으로 구성된 앨범인데
아, 너무 궁금한데? 조금 혹시 들려줄 수 있을까?
당연하죠.
그럼요.
어.
네.
Two, three.
You can touch my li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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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pretty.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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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감각을 따라 널 쫓아 hide and seek.
부끄럽다.
뭐야, 너무 밝은 노래일 줄 알았는데.
끈적해요.
진득합니다.
어, 춤도 너무 궁금하다.
<laughs>
진짜 약간 포인트가 있어요.
어. 네.
여름 되면 다들 나시 많이 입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걸 좀 살려서 나시끈을 잡고 튕기는 춤을 이번에 만들었거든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어린애들이 참. <laughs> 아니, 트와이스랑 너무 정반대의 그런 컨셉들과 이미지들이 있다 보니까 음. 엄청 과감하고 그래서 너무 좋아 보였어요.
아, 감사해요.
이번 앨범도 진짜 기대 많이 할게요.
많이 들어주세요.
네, 많이 들어주세요.
립피키 많이 들어주세요.
그러면 감별사답게 애장품을 어, 볼까요? 볼까요?
부끄럽다.
뭐야?
짜자잔.
짜자잔! 어,
하늘이 먼저.
저 먼저 제가 가져온 애장품은 짠!
네.
우와.
앨범이잖아요.
맞아요. 저희 일 집 앨범입니다.
어. 일 집 앨범?
좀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일 집을 가져오는 게 어떻냐라는
음, 음.
음.
말에 이제 챙겨봤는데 이게 시중에 잘 안 팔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걸 가져와 봤습니다.
어, 진짜 한번 봐도 돼요? 음. 사인도 다 해가지고 왔어.
아,
사인하고 안에 멘트도 썼어요.
음. 멘트도 썼다고?
맞아요.
네!
대박이다. 우와.
와, 정말 옛날이다.
귀여워. 완전 센스 있다.
이 앨범을 받게 되실 행운의 주인공.
아. 우와, 귀엽다. 앨범 왜 이렇게 귀엽게 잘 만들었어?
그쵸.
약간 매거진.
매거진 형식으로 나와가지고.
우와.
맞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막 메이크업 뭐 썼는지랑 그런 거 진짜 매거진처럼 나와가지고.
음. 그니까. 우와, 야, 넌 진짜 잘했다. 우와, 직원분들 이렇게 막
맞아요.
맞아요.
이름 있고 엠비티아이도 있고
인터뷰도 되어 있어요.
음, 음.
너무 좋다. 대박이다.
부끄럽습니다.
와, 진짜 잘했다. 이거 우리 회사 갖고 와서 이렇게 해달라고.
그 정도야, 와, 참.
<laughs>
제가 찾아봤는데 제일 적은 게 삼십만 원 이상이더라고요.
응.
네.
와.
와, 이거 진짜 귀한 거네.
진짜 귀한 거예요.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바로 저의 애장품이고요.
벨 친구 거. 네.
아리아나 그란데 Thank U Next 팀의 향수인데, 제가 아리아나 그란데의 오랜 팬이었었는데 그게 음악을 시작한 것과 좀 관련이 있어가지고 제가 먼저 이제 작곡가로 음악을 먼저 시작하고 나중에 아이돌 연습생을 하고 아이돌이 됐거든요.
어, 관련이 있구나. 음.
그 작곡가 생활을 할 때 정말 정말 매일매일 뿌렸던 향수여가지고.
어, 예쁘다.
근데 예쁘게 생겼죠?
진짜로? 어, 너무 예쁘게 생겼다.
음,
원래 약간 좋은 기억이 다 향으로 기억이 많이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맡았던 냄새를 맡으면서 조금 같이 꿈을 잘 키워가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아, 오, 진짜 애장품이다. 냄새 한번 맡아봐도 돼요?
네!
어, 진짜 예쁘다, 향수.
달달한 느낌의 향이에요.
음.
이거 뿌리셨을 때 어떤 곡 만드셨어요?
아, 이거 뿌리던 시절에 아, 아이들 미연 선배님 솔로 앨범을 작업하고 있었어요. 그때.
아, 그거.
그때였던 것 같아요.
어떤, 어떤 곡들을 작곡했어요?
이제 르세라핌 선배님 곡에도 참여를 했고 뭐 마크 선배님, 수지 선배님 등등 곡에 조금 코러스 참여도 하고 키오프 노래도 참여를 했습니다.
음. 어. 우와, 멋있다.
<laughs> 네, 아니요. 근데 저는 트와이스 선배님 데, 그 리드도 많이 시도를 <laughs> 해봤거든요.
음. 진짜로요?
다음에는 꼭 성공해보도록.
아우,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제가 추천할게요.
좋다.
<laughs> 애장품을 받으면 소원을 들어드리거든요?
어!
<laughs> 귀여워.
소원? <laughs>
아니, 근데 키오프가 어제 무대에서 막 엄청 멋있고 막 까칠하고 막 이러는데 공주
아, 이러고, 아.
약간
아, 아, 너무 좋다.
같고 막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어떤 소원을 들려드릴까요?
하나를 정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하나.
뭘까요?
아, <laughs> 상의해야죠.
그니까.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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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고.
트와이스 선배님 콘서트 이십 일 날 초대해주세요.
아우, 당연하지.
<laughs>
우와!
당연하지.
그냥 잡아버려.
무조건.
스케줄 되면 진짜 네, 초대할게요, 진짜로.
네, 무조건. 와, 감사해요.
네. 근데 콘서트가 지금은 아니니까 오늘
음.
음, 맞아, 맞아.
할 수 있는 뭔가 소원권을 하나 더 해주세요.
같이 테니스 쳐주세요.
어.
제가 운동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네.
테니스 칠 줄 아세요?
고등학교 때 그 저희 학교가 체육 그 과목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어. 어. 어.
그게 테니스였거든요. 그래서 잠깐 쳤었어요.
어. 테니스 너무 잘 어울려요, 이미지가. 뭘 제일 좋아하세요? 어떤 운동? 어?
축구랑
<laughs> 너무 다 의외다.
탁구랑
탁구.
탁구, 배드민턴.
배드민턴 그런 구기 종목을 좋아해요.
오, 공을 되게 좋아하네.
저 공 주면 약간 친구들이 성격이 변한다고.
아, 무서워지는 거 아니야, 막?
<laughs>
승부욕이 강하신 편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승부욕이 강하구나.
승부욕이 진짜 강해요.
벨 씨는요?
피구 같은 거 한번 이렇게 아! 그냥 첫 번째로 나가 떨어지는 깍두기 멤버.
귀여워. 아, 깍두기 멤버구나. 오늘 그러면 테니스를 한번 같이 쳐볼까요?
좋아요.
<laughs> 정연이가 한다, 한다, 한다!
오! 한다, 한다, 한다!
한다, 한다.
아, 창피해. 선배인데 이런 거 갑자기 창피해요. 네, 그럼 갑시다. 테니스 치러 가자.
Let's
Let's go!
고!
go!
업계 최고 수준의 noise cancelling에 트렌디한 디자인까지 몰입의 즐거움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마크 파이브.
무서우시죠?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왜 안 와? 와우! 여기 같이.
<laughs> 안녕하세요.
와우! <laughs> 귀여워.
오늘 이걸로 칠 예정이에요.
귀여워. 이거 진짜 어려운데?
안녕하세요. 와.
저도 테니스를 조금 배우는 단계라서 저의 코치님, 테니스,
아, 실제!
오!
실제 테니스 선생님, 선생님 김상경 코치님이시고요.
우와!
오, 안녕하세요.
오늘 입문을 위해서 잘 가르쳐 주실 거예요.
와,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벨 씨가 네.
아, 맞아요. 제가 약간 안무하다가 부상 이슈가 있어가지고 열심히 응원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응원도 진짜 힘이 돼요. 그러면 이제 하늘 씨를 처음부터 가르쳐 주셔야 되는데.
재밌겠다.
네. 제가 듣기로 하- 하늘 씨가 예전에 테니스를 하셨다고.
네, 딱 선생님이랑 같이 반에서 시범 보여주는 정도였습니다.
어...
아, 기대가 많이 됩니다.
<laughs> 왜, 왜, 왜 얼었어요? <laughs> 자세부터 한번 배울까요?
네.
화이팅!
그러면은 오늘 포핸드를 배울 건데, 포핸드.
포인드, 포핸드,
네, 포핸드가 이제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으로 치고 왼손잡이는 이제 왼쪽으로 치는 건데, 일단은 체험이니까 속성으로 알려드릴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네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제가 준비하면 이 자세가 돼야 돼요. 그리고 하나 동작하면은 여섯 시 방향으로 라켓을 뺄 거예요. 정연 씨는 반대로 하면 돼요. 둘은 왼발만 앞으로 둘.
둘,
셋이 스윙이에요. 스윙. 머리랑 어깨 사이를 여기 넣는다 생각하면 돼요.
스윙, 스윙.
오, 폼이 난다.
안무 연습하듯이 하면 돼요. 자, 또 준비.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오케이. 자, 이제 바로 쳐볼게요.
에?
오,
되게 속성이다.
완전 속성이야. <laughs> 네.
그 K-팝 아이돌 여자 테니스 랭킹 일 위 정연 씨가 먼저
어, 진짜요?
아니?
와!
먼저 시범을 보여줄 거예요. 자, 여기 가운데로, 가운데. 자, 준비. 준비하고 하나, 둘,
하나, 둘.
보고 빵, 빵. 그렇죠. 자, 이렇게 치는 거예요. 준비 하나, 둘, 빵. 그렇지. 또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백 점.
잘하신다.
자, 이제 하늘 씨. 자, 준비. 조심하세요.
<laughs>
어, 뭔가 맞을 것 같아.
하나, 턴. 오케이, 둘. 자, 이제 공 봐요. 공.
공을 봐요.
자, 보고, 빵, 보고, 빵. 오.
와우.
살, 살살 쳐도 돼요.
아, 네.
살살. 네트 넘길 거야, 네트. 하나, 둘, 한 손으로 쳐야 돼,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치고
네, 한 손으로. 그렇죠. 또 하늘로 쳐보세요.
하늘로.
네, 하늘로 쳐보세요.
아, 진짜 쳤어.
또 준비하고 또 하나, 둘, 기다렸다가.
하늘로.
좋았어. 또 준비.
진짜 하늘로 치네.
또 하나, 둘, 하늘로. 그렇죠.
오, 오.
오.
이게 진짜 맨 처음에 이 맞추기도 어려워요.
맞아.
네, 근데 진짜 잘하시는 거야.
오.
어.
오.
다 푸셨죠, 여러분?
네.
네.
제가 특별히 게임을 준비를 해왔는데
오.
네. 도전해볼래요? 하늘 씨 어때요?
도전!
도전? 도전.
도전!
게임 룰 설명을 해드릴게요. 엠씨님과 하늘님이 같이 공을 한 번씩 치실 거예요. 그래서 맞추시는 그 숫자 칸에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어마어마한 상품 많이 준비해놔가지고
몇 번의 기회가 있어요?
다섯 번 드릴게요.
다섯 번?
아, 아홉 개인데 다섯 번은.
네, 먼저 가져가는 분이 임자예요.
꽝은 없죠? 그럼 없다.
꽝 안, 꽝 안 돼!
<laughs> 없, 안 넣어주셨을 거야.
<laughs>
벨님이 준비하신 응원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 저 준비한 응원이요?
언니 뭐, 뭐 했어요?
준비했어요?
아,
아, 근데 벨, 벨이 그거 하실 거잖아요. 공 던져줄 거잖아요.
맞아요. 제가 이거 공을 던져줄 거기 때문에.
어. 네.
<laughs> Baby, try, baby, 좀 더 힘을 내.
벨이. <laughs>
<laughs>
귀여워. 화이팅!
화이팅!
귀여워.
잘했어! 빨리 해.
어, 우리 언니 살려주세요.
자, 하나, 둘.
어, 어. 몇 번?
준비. 하나, 둘.
아,
어, 아까 잘했잖아.
왜 이래? 정신 차려.
응. 연습이잖아. 연습이잖아. 하늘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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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도전 안 했잖아. 도전 안 했지?
도전 안, 도전 안
맞아, 맞아, 맞아.
연습이었잖아.
했어요. 도전 안 했어요.
그치, 그치, 그치?
네.
어, 이제 도전할 거지?
네.
어, 오케이.
도전!
오케이. 준비. 하나, 둘. 와! 와! 오 번! 람보르기니일 것 같아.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에?
잠깐만, 이게 누구예요? 뭐예요, 이게?
누구한테요?
전화로 사랑해 듣기.
아, 선물이라며요. 이거 너무, 이거
아,
나 안 해.
너무 사기다.
너무해, 너무해.
이거 진짜.
나 안 할래.
하늘아, 그러면 벨한테 전화를 해.
좋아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もしもし? 아이스테요. 전혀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준비.
다시.
하나, 둘.
칠 번.
럭키 세븐이니까.
벤츠, 아, 어? 이, 이거요? 작은 아기용, 아기용.
이만한 걸 거야.
이민민우 씨랑 했던
그 장난감? 와! 와! 와!
진짜 이거야?
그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담아놨어요.
우와! 아니, 진짜 이거라고요? 우와! 우와! 갖고 싶은데. 아, 나 너무 행복한데?
진짜요?
저 보내드릴게요.
근데 애기들 거잖아.
어, 저, 저도 애기니까요.
하나, 둘.
아, 아. 마지막 하나 남았어, 하늘이.
할게요. 준비. 하나, 둘.
오! 오! 구 번, 구 번, 구 번.
왜 이렇게 잘해?
고수김치와 밥?
고수?
고수김치?
고수?
하늘이 고수 안 먹는데.
고수김치 처음 먹어, 처음 보는데?
하지만 밥을 먹어. 내가 고수김치 먹을게.
네, 밥, 밥, 밥 먹을게요. 고수 나눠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어, 되게 되게 잘했어요.
진짜요?
하늘이가
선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준비해서 하나 하고 둘.
준비. 하나, 둘.
오.
팔 번.
팔 번.
팔 번이었어요?
반쯤 살짝 넘어갔어요.
팔 번.
우와!
완전 최고다 진짜.
우리 키오프 한우, 한우 먹으라고.
네 번 남았어.
하나, 둘.
아이고.
어. 하나, 둘.
일 번.
일 번. 뭐야? 미니?
미니.
미니 상품기.
오, 좋아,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맞춘데 또 맞출 줄 알았는데 이걸 맞추네. 이게 되네?
잠시만, 지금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육. 이 번 확률이.
하나, 둘. 아, 아깝다.
우와!
육 번인가?
오 번이긴 해요.
아, 저 육 번 같은데? 잘한다, 그래도.
우와, 아쉽다. 저에게 딱 한 번만의 기회를 주세요. 뭔가 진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기?
You can touch my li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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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ps. I'm pretty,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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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감각을 따라.
잘했어요. 최고예요.
다섯 번 기회 한 번 더 드릴게요.
육 번 해야 돼, 하늘아, 육 번. 마지막, 마지막.
준비! 하나, 둘!
어!
팔!
어!
어, 한우 세트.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안 돼. 아.
아우.
오케이.
우와.
마지막, 마지막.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했다,
육 번 했다.
맞췄어요.
육 번.
소니 헤드셋.
와! 와!
오, 좋은 거 되게 많다.
그니까. 끝, 끝.
남은 거 뭐였을까요?
선생님 한번 맞춰주세요.
선생님은 다 잘하지 않으실까요?
제가 근데 또
한 번에 맞추면 선물 주세요.
준비! 하나, 둘!
우와!
예.
우와! 와, 다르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감별사 굿즈!
감별사 굿즈! 좋아, 좋아.
우와!
선생님이 드리는 거예요. 선생님 드리는 거예요. 자, 이 번, 사 번.
준비! 하나, 둘!
우와! <laughs> 이 번, 이 번.
우와! 당, 와,
아니, 근데 진짜 대박이다.
당근
우와,
당근 케이크.
케이크.
좋겠다, 좋겠다.
우와!
당근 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마지막 사 번.
준비! 하나, 둘!
사 번! 사 번! 사 번.
이거 맞춘, 맞췄는데?
저 여기 등록할래요, 바로.
종아리 마사지기.
와, 다 가졌어.
우와. 대박. 좋은 것만 가졌네. 고생하셨어요. 어떠셨어요?
진짜 진짜 너무 재밌었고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
스승님.
스승님, 스승님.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 오실 때 한번 같이 와보세요.
같이 와요. 어, 어, 어.
진짜 같이 와요.
실력 보여드리러 오겠습니다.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
저 만만치 않아요.
네.
<laughs>
어땠어요? 오늘 감별사 촬영.
진짜 일단 같이 취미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다는 게 진짜 소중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간 자체가 너무 저는 너무 기쁘고요. 정연 선배님이랑 같이 이렇게 보낸 게 진짜 추억이 될 것 같고 진짜 나중에 테니스 치러.
네. 좋아요, 좋아요.
진짜로.
네. 키오프 신곡 나온대요.
This kiss kiss.
Lips, Hips, Kiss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예!
깜깜부.
배지 감별사 나오시면 배지를 드리는,
짜잔.
그리고 상품!
와,
와,
네, 자기가
진짜.
진짜.
뽑은 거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대박.
와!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별사들 최고.
어, 당근 케이크 진짜 있어. 우와.
와, 하늘이가 진짜 좋아하는 건.
와, 당근 케이크가 진짜 신맛있네.
우와. 뭔데, 뭔데?
제가 듣기로 이제 며칠 뒤에 하늘 씨 생일이라고.
어, 맞아요.
네.
진짜로?
네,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
오, 생일 축하해요!
Happy birthday.
그래서 제가 당근 케이크를 생일 선물로 드리려고.
우와.
음.
대신 이거, 주, 대신 이거 주세요.
네, 네, 가져가세요.
네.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고수, 테니스 고수시니까. 고수니까.
좋아요. 이거 다 가져가요. 나는 한우, 한우 드릴게요. 생일 선물로.
어.
다 가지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받아도 되는지.
자, 마지막으로 공을 다 줍고 퇴근합시다. 가봅시다.
좋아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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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거는 추천하고 싶은 노래라서 약간 홍보를 하고 하고 싶은데.
어, 예, 하세요. 다 하세요.
비비지 선배님이 앨범이 좀 조금 최근에 나오셨는데 그 수록곡 중에 Hypnotize라는 곡이 있거든요.
어. 어. 어, 어.
근데 그 곡이 정말 좋은데 제가 썼거든요.
어. <laughs>
진짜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 몰랐어.
아, 어.
어, 그니까 나
몰랐대, 멤버도 몰랐대.
몰랐어.
나
아니, 혼자 이것저것 많이
아,
맞아요.
해요. 남,
혼자 이것저것 많이.
진짜?
남 모르게.
진짜로?
네.
만약에 정연 씨한테 곡을 써주신다면 어떤 컨셉?
블랙 좋아하신다 하셨잖아요. 되게 되게 시크한 느낌.
저는 락 좋아해요.
어,
진짜요?
네.
진짜요?
Rock and roll 감성.
네. 제이팝.
오,
어, 제이팝
네.
어, 저랑 약간 취향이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래요?
비슷.
<laughs> 어,
어, 진짜 하늘이도 제이팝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요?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어, 네. 우리 엄마 요리사, 이은결은 마술사, 감별하는 감별사, 나는 나는 감별사. 스타들의 애장품을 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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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구석 탐구에 담아 담아 담아. 정연이가 오늘도 한다 한다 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